안녕하십니까, 조입니다. 2편 바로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나 괜히 죽었어.
그런데 오늘 우리 오프닝을 안 해버렸다.
괜히 죽었어. 아, 여기로 나가는 곳이었네. 아니, 이렇게 나가는 곳이었네, 이게.
편집을 하죠 뭐.
예.
아, 여기가 나가는 곳이었네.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올리겠습니다. 이걸.
여기가 나가는 곳이었네.
누가 참여했나요? 나가요. 아니, 나가요.
아, 그냥 합시다.
좀 도움이 됩시다, 좀.
도움이 안 돼요.
그리고 이거 할 거면 건축.
건축계 아파트 아님 주택 아니면 한옥. 우린 전부 다 주택임.
아, 저 엄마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왜 그렇게 내려가?
제가 건축을 좀 못하는 편이라서 여러분 양해 부탁드려요.
시계를 같이 해. 야, 그럼 왜? 가야지. 그럼 내가 다 줄게, 이거.
요리
빨리 해. 나 지금 하고 있어. 야, 너
데마티아를 위하여.
재료 챙기는 중.
난 롤층이다.
울타리 어디?
혹시 안 뜨구나. 와이파이가.
야, 강식이는 0.12.1 아니야?
똑같은 걸로
그럼 줘봐, 내가 마파 넣어.
똑같은 걸로 바뀌었어.
야, 마파, 야, 니네 마파 벗었어.
잘하시네요. 구경하러 왔는데.
또 떨어졌어.
또 거래.
아, 기강식 니 들어오지 마사.
좋아, 내가 하는데.
왜 내가?
그럼 들어와, 이피타임.
아이, 타임이라고?
응. 우린 뭐든지 거의 아피타임으로.
야, 강식아. 형 해도 돼?
형아 마침 나랑 하자.
야, 주원이, 들어간다.
어?
야, 지금 큐브 위에 미니게임 있어.
일단 들어가는데, 아이, 타임으로.
멸치 켰니, 고라니씨?
네?
멸치 켰나요?
네, 켜가지고 다 들어온 거 아닙니까요?
이는 화살 있고.
태욱이 형이 아직 못 들어왔답니다. 아, 네, 오늘 태욱이 형과 함께합니다.
아, 여기 미로네.
그리고 이모 씨도 같이 합니다.
네, 이모씨.
아, 맞다. 여기 미로였네.
이름 공개하면 죽습니다.
야, 어디 있냐, 니? 야.
네.
야, 아피타임으로, 또, 야, WWE 월드 맞지?
응.
네.
연애. 야, 안녕.
자기 이름 바뀌면 안 됩니다. 지금 방송이에요.
방송입니다. 이름 밝히시면 처벌입니다.
아,
BJ 그거.
알겠다. 저기에 한 사람이
방송입니까?
네, 방송입니다.
올라가고
찍고 있습니까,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조심해주세요. 입 조심.
자, 그러면 다음에는
입 조심.
뭐 만듭니까?
아파트 한옥 주택 중에 하나를 만드시면 됩니다.
전 아파트 만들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무제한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
37이니까 6시까지입니다.
코가 아파.
그리고 작은 걸로 합시다, 그냥. 너무 크면 복잡하니까.
예. 그니까요.
추노 확실히 센터 사람들에게.
유천!
표지판도 세워놓으세요. 누구 이름이라고 붙이고.
실제 이름 공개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저기 누가 겁나 화려하게 짓고 있네. 아, 근데 제가 건축이 고라니 씨보다 딸리는 편이라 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 고라니 씨 건축 잘하시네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제가 건축을 못해. 건축을 좀 못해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 흑유흑유. 예. 오케이. 다음.